그 연애할 때 참지 마세요. 뭔가 막 상대방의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 그런 거 빨리 얘기하세요. 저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고치겠지. 아, 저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뭐 저 정도는 괜찮지. 이러면서 참으면은 그게 다 뭔가 이 검은 게이지가 쌓여요. 검은색 혹이 생깁니다. 그리고 점점점 참을 때마다 이게 점점 점점 불어나요. 이거를 누군가에겐 해소해야 돼요. 그게 누가 될까요? 근데 만약에 해소를 하지 않고 점점점 쌓이잖아요? 점점점 커지다가 뻥 폭발해. 그럼 이게 말 그대로 제일 좆같은 방식으로 터집니다, 이게. 자, 그 얘기 해야겠네요. 연애 오래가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상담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가지고 때려쳐, 때려쳐. 혹시 짧은 상담이면은 그냥 채팅으로 치십시오. 그거라도 읽어야겠다. 공짜로 해 그냥. 하여튼 연애 오래하는 법 강의 갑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장기 연애를 두 번이나 했습니다. 거의 3년 넘는 연애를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또 연애에 대해서는 또 떠들 게 많죠. 연애 오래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죠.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압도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 사람과 연애를 했다는 거는 외모, 일단 대충 마음에 들었다는 거고, 말하는 거, 대충 이게 두 개가 마음에 들었으니까 일단 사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두 개를 제외하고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났으니까 가장 압도적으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속궁합입니다. 속궁합. 실례요? 아이고. <laughs> 그건 뭐 너무 당연한 거고, 속궁합이 저는 연애에 있어서 연애든 결혼이든 뭐든 그냥 무조건 51% 이상이라고 봅니다. 이게 안 맞으면은 오래 안 가요. 오래 가기는커녕 거의 3개월 내로 컷납니다. 이게 안 맞으면은. 거의 다 그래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여자는 그래도 성관계 그렇게 막 많이 좋아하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데요. 전 오히려 여자가 더 좋아한다고 봅니다. 아예 이 성관계에 대해서, 성관계라고 하니까 존나 이상한데? 아예 좀 그냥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은 여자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95% 이상 그럴 겁니다, 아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압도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다른 거, 뭐 궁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죠. 다른 거, 다른 궁합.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정말 중요하긴 한데, 다른 지금부터 제가 얘기해드릴 거는 상대가 얼마나 마음에 드느냐에 따라 유도리 있어짐, 이런 겁니다. 첫 번째 뭡니까? 연락이죠, 연락. 누구는 연락을 많이 해야 되고, 누구는 연락 조금 해도 되고, 누구는 밤마다 전화해야 되고, 이런 사람 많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막 집착하고 질투하고 이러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딱 기준을 이렇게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은 하되 집착은 하지 말아야.
집착 많이 해가지고 헤어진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남자 쪽에서 집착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질투는요, 어느 정도 선이 가장 좋냐면은 그냥 딱 적당히 재밌을 정도? 네, 그냥 재미로 넘길 정도 있잖아요. 이 정도가 제일 적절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 이상 있잖아요. 누구 만났어? 어떻게 했어? 이러는 거 있죠. 아, 개 피곤하죠. 여기는 근데 사실은 기본적으로 신뢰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믿지 않으면은요, 절대 못 만나요. 연애의 가장 기본은 신뢰입니다. 신뢰. 상대를 못 믿어. 그럼 뭐하러 만납니까? 너 그때 누구 만났어? 그때 뭐 했어? 이런 거 계속 물어보는 거 저는 정말 좋지 않다고 봅니다. 그 폰 검사하는 거 있잖아. 폰 검사. 이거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어차피 필 사람은 피고요, 안 필 사람은 안 펴요. 그러니까 생사람 잡지 말라고. 필 사람이면 뭐 언젠가 들키는 거고, 안 필 사람이면은 생사람 잡는 거잖아요. 폰 검사하지 말고 그냥 일단 믿어보세요. 일단 믿었는데 상대가 진짜 이것저것 다 해버려. 난리쳐. 대부분 그럽니다. 완전히 믿고 그냥 완전히 이제 방치하면은 상대방이 그냥 이것저것 다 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알아서 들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사람 잡을 필요 없고 딱 그 정도입니다. 옷 입는 거 관여하는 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옷 입는 거를 왜 관여하지? 아니, 그 여자가 20 몇 년 동안 살면서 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걸 입을 거 아니야. 근데 왜 옷 입는 거를 훈수를 두냐고. 본인이 막 롤 훈수 두면 존나 짜증날 거 아닙니까? 옷 훈수를 둬? 다 본인 좋으라고 그렇게 입고 온 걸 텐데. 저 그거 진짜 이해 안 되더라고요. 아, 이상한 새끼들 존나 많아요, 하여간. 두 번째, 식단. 식단이 뭘까요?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은 내가 뭐 회를 좋아해. 초밥을 좋아한다고 봅시다. 근데 상대방 여성은 그 생 음식을 못 먹어. 회 못 먹어. 이래버리면은 굉장히 슬프죠. 이건 안 맞을수록 이게 뭔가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되게 불편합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근데 같이 먹을 수가 없어. 이 얼마나 슬픕니까? 이 식단이 안 맞으면 안 맞을수록 존나게 피곤하다. 누구는 한식만 좋아하고 누구는 일식만 좋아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굉장히 피곤하죠. 세 번째, 좀 다양한데요. 만나다 보면은 일단은 외모랑 말하는 거는 좋아가지고 만났을 거 아닙니까? 만나다 보면 알게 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상한 습관 같은 거 있죠. 정말 다양한데요. 만나다 보니까 이 새끼 음식 먹을 때마다 존나 쩝쩝대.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친구를 생각보다 너무 자주 만나. 등등등등등등등. 정말 많습니다. 이런 것들 많이 있으면은 정말 필요하죠. 연락도 잘 돼야 돼. 식단도 잘 맞아야 돼. 이런 것도 없어야 돼. 한마디로 이건 다 궁합이죠. 3번 빼고는 다 궁합입니다. 한마디로 뭐 운인 거죠 뭐. 4번. 싸움 방식입니다. 싸움 방식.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요, 평화주의자입니다. 평화주의자. 그러니까 뭐 싸울 일 자체를 아예 안 만들어요. 그리고 되게 무난하고 평화롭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걸 좋아하는데요. 싸울 때마다 되게 자주 싸우는 커플이 있어 보면은. 근데 이것도 화해 방식이 좀 괜찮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싸움 방식 안 좋은 커플이 되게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무슨 뭐 회피형, 뭐 불안형 막 이런 거 막 얘기하는 거 있잖아. 생각보다 이게 또 오래 가는 커플이 있고 오래 못 가는 커플이 있습니다. 한 명은 회피하고 한 명은 도망가는 거 막 불안해하고 이런 연애 보세요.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냥 감정 변화가 너무 심하면은 연애하는 게 되게 피곤하고 싸우는 것도 많고 헤어지는 것도 많고 진짜 피곤해요. 예. 물론 제가 아까 말한 거 있죠? 압도적으로 가장 중요한 속궁합만 잘 맞으면은 이거고 뭐고 사실 다 필요 없긴 한데요. 싸움 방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감정 소비 존나 심해요, 이거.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롤러코스터. 정말 피곤합니다. 저는 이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4번 있죠. 이 싸움 방식에 대해서 중요한 게 그 연애할 때 참지 마세요. 참지 마요. 뭔가 막 상대방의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 그런 거 빨리 얘기하세요. 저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고치겠지. 아, 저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뭐 저 정도는 괜찮지. 이러면서 참으면은 그게 다 뭔가 이 검은 게이지가 쌓여요. 이게 연애를 하면 할수록 참잖아요? 참아. 그럼 검은색 마음에서 이 마음이라는 게 있으면은요, 검은색 혹이 생깁니다. 그리고 점점점 참을 때마다 이게 점점 점점 불어나요. 이거를 누군가에겐 해소해야 돼요. 그게 누가 될까요? 뭐 엄마? 아니면은 뭐 남자친구일 수도 있고요, 여자친구일 수도 있고요, 친구일 수도 있고요. 이런 걸 반드시 해소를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해소를 하지 않고 점점점 쌓이잖아요? 점점점 커지다가 펑 폭발해. 그럼 이게 말 그대로 제일 좆같은 방식으로 터집니다. 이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경험담이요, 경험담. 참고 참고 검은 게이지가 쌓이잖아요? 이걸 어떻게든 사람이 풀어야 돼요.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근데 이걸 참고 참고 그냥 아이 괜찮겠지 참는다? 그냥 진짜 제일 족같은 방식으로 터져요, 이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저는 연애할 때 무조건 이거 하거든요. 가면 쓰지 말라고. 아니 어차피 뭐 한 번 자고 끝날 거 아니잖아요. 계속 오래 만날 거잖아요. 근데 가면을 써버리면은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차로 집 데려다 주는 거 있잖아. 이거 하기가 싫어. 귀찮아. 근데 초반이니까 데려다 줘. 그러면 한 1년 뒤면 안 데려다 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변했네 이렇게 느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싫으면 하지 말라고. 가면 쓰지 말라고. 물론 뭐 좋아하니까 뭐 초반에는 뭐 사랑적인 것도 좀 많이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가면 쓰고 평상시 안 하던 거 하고 이런 행동 하면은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 그래서 그런진 몰라도 제가 듣기론 대부분 남자들이 약간 이런 식이더라고요. 사랑도가. 난 이런 느낌이거든요, 다. 나는 처음에는 그냥 적당했다가 난 점점점 더 좋아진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 남자가 이런 식이에요. 왜 그러겠습니까? 가면 써서 그래요.
처음에는 아 일단 이 여자 만나야겠다 하고 온힘 다 쓰고, 나중 가서 그냥 대충 대하고 족같이 대하고, 그럼 여자는 떠나고, 그냥 무한 반복이라니까요. 그리고 그 뭐라 하는 거 있죠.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뼈가 있고 고칠 수 있는 게 있어요. 뼈가 뭘까요? 이 사람의 완전한 본성 이런 거 있잖아요. 뼈. 이건 못 고쳐요. 그냥 이거는 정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빨리 헤어져요. 절대 안 고쳐지는 게 있어요. 뭐 성격. 예를 들면은 T 남자한테 F 감성을 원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 거 안 된다고. 근데 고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야, 그 밥 처먹을 때 그 쩝쩝대지 좀 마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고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못 고쳐. 그건 뭐, 예, 고칠 생각이 없는 거죠. 이것도 당연히 빨리 헤어져. 이건 더 빨리 헤어져야지. 시간 낭비야, 시간 낭비. 한마디로 참지 말라는 거죠. 참기 X, 가면 X. 이래야 오래 갑니다. 전 진짜 연애하면 오지간하면 존나 오래 가거든요. 다 이런 이유입니다. 속궁합은요, 이거 얘기하려면은 거의 한 10부 해야 됩니다. 이거 얘기 더 이상 안 하는 이유, 이거 하나만 거의 10부임. 그래서 <laughs> 거의 다른 영상으로 대체해야 되고. 5번이 뭘까요? 5번. 네, 가치관이죠, 가치관. 내가 삶에서 어떤 인생을 추구하느냐, 뭐 좀 깊게 따지고 들면 뭐 정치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하죠. 이게 안 맞으면은 희한할 정도로 모든 부분에서 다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치관이 안 맞으면은 모든 행동, 모든 상황에서 뭔가 항상 의견이 달라져요. 그렇습니다. 여행을 갔을 때도 아, 난 여행에서는 이런 가치관이 있을 거고, 다 그런 거 있을 거 아닙니까? 모든 상황에서 다 의견이 달라지니까 피곤하단 말이에요. 가치관이 맞아야 한다는 거죠. 결론은 뭐겠습니까? 연애는 운이다. 이렇게 잘 맞는 사람을 운 좋게 최대한 빨리 만나야 됩니다. 이것들은요, 알 수가 없어요. 겉으로 보이는 거는 외모랑 말하는 거밖에 없어요. 이거 두 개랑, 그리고 심지어 가면일 수도 있죠. 모른다고 이거를. 그래서 만나봐야 한단 말이야. 그 만나다가 어? 아니네? 어, 헤어져야지. 그러면 또 감정 소비 심할 거고. 그래서 운적인 요소를 최대한 줄이려면은 아, 빨리빨리 헤어지라고. 빨리빨리 헤어지고 빨리빨리 포기하고 갈아 끼워야 됩니다. 또 새로운 뭐 운명이 기다리고 있겠죠 뭐. 결론이 그겁니다. 배려는 해야죠. 배려는 해야 되는데 참지 말라고. 저는 지금까지 연애를 하면서 연애를 한 번 할 때마다 깨달음을 하나씩 얻습니다. 큰 깨달음을. 이런 것들이 다 깨달음이에요. 다 1년, 2년, 3년, 4년, 5년, 10년 동안 존나 연애하면서 깨달은 것들입니다, 이게. 근데 이런 게 다 인터넷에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다 아는 사실이야. 근데 안 되고 있는 거죠.